새 프로젝트 만들기. 그래서 프로젝트 새로 만들겠습니다. 자, 뭐 이렇게 프로젝트 여러 개 만들 수 있는데, 자, 저희 그냥 빈 프로젝트, C++ 빈 프로젝트, 자, 요걸로 만들게요. 그냥 다음 누르시면 돼요. 자, 프로젝트 이름. 이름은 뭐 자유롭게 지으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짓겠습니다. 자, 프로젝트 이름인 거고요. 이 프로젝트 이름은 여러분들 여기서 요거예요. 요거 프로젝트 이름. 자, 만들고, 다음 위치는 디폴트로 그냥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개발 도구가 실행이 되고 이렇게 프로젝트가 구성이 됩니다. 여기 탐색기 있죠? 솔루션 탐색기. 그러니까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프로젝트를 관리할 수가 있고, 자, 아무것도 없어요. 이제 이 부분이 편집기가 될 거고요. 이 부분은 이제 에러 메시지나 여러 가지 이 개발 도구가 우리한테 알려주고 싶은 것들을 여기서 알려줍니다. 여기는 프로젝트 파일 관리하는 곳이고요. 자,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뉜다고 보시면 되고요. 우리가 집중해야 될 곳은 여기죠. 여기 코드 작성하는데, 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당연히 파일이 없으니까 안 나오죠. 그래서 먼저 파일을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C 언어랑 똑같아요. 메인 함수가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메인 함수가 포함된 파일을 하나 만들어 주셔야 된다. 자, 그럼 여기 폴더가 4개 있는데, 이 소스, 아이고. 자, 이 소스 파일 있죠? 여기에다가 우리의 소스 코드 파일을 모아둘 거고요. 이 헤더 파일은 헤더 파일이라는 걸 우리가 만들 수가 있는데, 그 헤더 파일을 여기다 모아놓을 거고, 리소스 파일은 뭐 사진이나 이미지, 사운드, 뭐 테스트 문서 이런 것들 보통 모아둔다라고 보시면 되고, 외부 종속성은 외부에 완성된 코드들을 가져와서 사용하실 때 넣는 곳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당장 우리가 여기에다가 만드시면 돼요. 자, 여기서 우클릭하고 추가 하시면 이제 새 항목 있죠? 자, 이렇게 누르셔도 되지만, 자, 마우스보다는 컨트롤 시프트 A 누르시면은 바로 뜹니다. 단축키로. 자, 뭐 세 개 만들 수 있는데 우리는 cpp 파일, 자, 요거를 만들도록 할게요. main.cpp라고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익숙한 화면이죠. 편집기가 뜨죠.
자, 그래서 거의 거의 필수로 해주셔야 되는 거. 저희가 처음에는 보통 이 콘솔 창에다가 입출력을 하죠. 그러니까 여기 콘솔 창에 입출력을 하려면, 자, C 언어에서는 샵 include, 그죠? stdio.h, 그죠? 이렇게 하죠. 이게 있어야만 우리가 printf, scanf를 사용할 수 있는 거죠. 자, CPP도 C 언어 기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게 됩니다, 이거. stdio.h. 자, 그리고 int main. 자, 여기까지 똑같죠? 아마 처음에 여시면 이렇게 나올 거예요. 그죠? 근데 조금 다른데 일단 요거는 넘어가고 일단 우리에게 익숙한 C 언어 방식으로 출력을 해보자면, 자, 출력이죠. 숫자 출력. 자, 그리고 요거를 실행을 하실 때는 F5 키를 누르시면 돼요. 자, 그럼 10이 나오죠. 자, 이렇게 똑같은데 결국 여기 이 C++에서 C 언어 문법은 웬만하면 거의 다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기 수업 페이지에 보시면 C++은 C 언어 확장판이라는 포스팅을 올려드렸어요. 자, 그래서 C 언어로 작성된 프로그램과의 호환성을 유지한다. C 언어 다 처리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C++ 컴파일러로. 자, 그리고 이 C 언어가 되게 옛날 옛날 언어거든요. 60년대인가? 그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되게 뭔가 사람이 사용하기 좋은 편의성을 갖고 있지는 않습니다. 나름 이제 되게 강력하긴 한데 C 언어가 뭐 되게 편의성 이런 거를 많이 제공해주지 않고요. 그 당시에 프로그래밍 환경과 지금 환경이 좀 달라졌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C++이 만들어지는 시점은 C 언어로 하기 어려운 좀 규모가 크고 어려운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어떤 필요성에 의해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C 언어의 기본적인 기능은 유지하되 C 언어에서 제공하지 않는 다양한 기능들을 추가해서 만든 게 C++인데, 자, 우리 일단 그럼 C 언어랑 다른 C++만의 특징이 뭔지를 좀 살펴보고요. 자, 결국은 이 객체 지향이라는 게 가장 큰 특성인데, 자, 살펴보고, 자, C++의 특성을 좀 이해를 하셨으면 그걸 바탕으로 우리가 이제 게시판을 만들 거예요. 자, 그래서 여튼 여러분 이 C++을 하시려면은 기본적으로 C에 대한 지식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걸 기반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또 다시 변수 반복문 조건 할 수가 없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자, 그러면은 이제 차이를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차이, 입출력. 자, 이거는 C 언어 스타일이에요. C++는 어떻게 하냐면, 자, 여기서도 보시듯이 <clears throat> 보실 수 있듯이 이렇게 합니다. 자, include는 똑같은데, 자, iostream이라는 게 있어요. 자, 샵 include iostream. 자, 차이점이 있다면은 .h가 없죠. 이게 이제 C++ 기본 standard 라이브러리는 이렇게 점 header를 표현하지 않습니다. 자, 근데 뭐 하는 일은 동일해요. 이거 IO stream에 정의되어 있는 함수들을 쓰겠다 이거죠. 자, 그럼 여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함수가 뭐가 있냐면, 자, 출력이 이렇게 하잖아요. C++ 스타일이고, 그러니까 C 언어 스타일이고, C++ 스타일은 이렇게 갑니다. std 땡땡 콜론 두 개 해주시고 cout. 자, 요런 명령어로 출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출력하고 싶은 게 10이다 라고 하면은, 자, 이 10을 자, 요 아웃 쪽에 이렇게 넣어주시는 느낌으로 표현을 해주시면 돼요. 자, 요 cout을 쓰시려면 반드시 요거 iostream을 include 하셔야 되고요. 이 printf를 쓰기 위해서 요거 include 하듯이. 자, 그럼 10, 10 나오죠? 자, 그럼 뭐 이렇게 쓰는 거랑 이렇게 쓰는 거랑 뭔 차이가 있습니까? 차이가 있죠, 지금.
자, C 언어 printf로 10 출력하시려면 요거 됩니까? 요거? 요거 안 되죠. 그래서 printf, C 언어의 printf는 요거를 서식 문자라는 걸로 반드시 규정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죠? 그래서 요게 숫자면은 %d. 그래서 저 잘못 눌렀네. 이렇게 하면 숫자고요, 그죠? 아니면은 요거 서식 문자 쓰지 않고 출력하고 싶으면 이렇게 출력을 해야 되죠. 자, 근데 cout은 그런 걸 따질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서식 문자 같은 거 사용하지 않아도 바로 출력이 가능하죠. 이렇게 해도 10이 나오고요. 이렇게 해도 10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형식에 대한 자료의 유형에 대한 체크를 우리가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얘가 좀 더 스마트한 거죠. 내부적으로 얘가 알아서 이거를 값을 판단을 합니다. 자, 그리고 줄바꿈을 하실 때는 똑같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슬래시 n을 붙여주시면 똑같아요. 자, 근데 요거 말고 요런 방식으로도 줄바꿈을 할 수가 있어요. std 콜론 콜론 end l 이렇게 하면 출력 다 하고 나면 줄바꿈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명령어로서 줄바꿈을 제공하기도 하고, 아니면 문자열 안에서 줄바꿈 문자를 표현해서 줄바꿈 할 수도 있고, 이런 거 이제 이런 게 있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다 줄 바뀌어서 나오겠죠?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C++를 쓸 거니까 이거 쓰지 마시고 C++ 형식으로 출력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문자 이어붙이기 있잖아요, 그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녕 하세요. 자, 이렇게 출력을 하고 싶은데, 자, 이걸 이렇게 붙이고 싶잖아요, 그죠? C++, 그러니까 C 언어에서는 이런 게 안 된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근데 이제 요 cout 여기에서는 이게 이제 가능해진다. Std end.
요거 플러스가 아니라 여기 이렇게 화살표 두 개로 이어 붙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출력하고 싶은 값이 여러 개다, 두 개 이상이다 하면은 출력하고 싶은 값을 요거 두 개로 붙여서 출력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걸로. 네, 안녕하세요. 나오죠? 자, 그래서 std cout을 이용해서 출력을 할 수 있고, 출력할 게 여러 개 있다라고 하면은 화살표 모양을 두 개 해서 여러 개 이렇게 나열을 하신 다음에 마지막에는 endl로 줄바꿈을 해주시면 된다. 이게 기본적인 출력 방식이에요. 자, 그러면 되게 못생겼잖아요. 이게 딱 봐도, 그죠? 자, 요 std 콜론 콜론. 자, 요게 지금 처음 보시는 문법일 텐데, 요게 이제 C++에서 namespace라는 거거든요. Namespace. Namespace는 뭐냐면, 자, 이 cout이라는 게 그 본체고요. 이 cout을 여러분들 이름이라고 보시면 요건 성 정도로 보시면 돼요. 성. 그래서 cout이 철수가 김철수도 있고 이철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리고 우리가 철수야 하면은 김철수도 철수고 이철수도 철수인데 철수야 라고만 하면 구분이 안 되죠. 그래서 앞에 이철수야, 김철수야 해서 성을 붙이면 구분이 가능하죠. 그래서 똑같은 이름에 대한 식별을 하기 위해서 옆에 김철수 또는 이철수 이런 식으로 성을 붙이죠. 가문. 그죠? 자, 근데 이 경우에서도 만약에 또 이철수, 이철수 이렇게 또 같은 이름이 있을 수 있죠. 성이 같은. 그죠? 근데 잘 보시면 이씨도 뭐 어떤 이씨, 어떤 이씨 있잖아요. 그죠? 뭐 전주 이씨, 뭐 제가 그런 건 잘 몰라서 예를 들면 뭐 평양 이씨, 뭐 전주 이씨 이런 식으로 있잖아요. 그죠? 그럼 평양 이철수, 전주 이철수 이런 식으로 또 구분이 가능하죠. 요런 거 앞에 이 똑같은 식별자에 대한 구분을 하기 위해서 앞에 구분할 수 있는 식별값을 또 하나 붙여주는 거. 요거를 이제 namespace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cout이 여기저기 많이 있을 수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C++은 그 대규모 프로젝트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언어라서 다른 라이브러리나 다른 코드들을 가져다 쓰다 보면은 분명히 겹치는 이름이 있습니다. 그죠? 그럼 그런 것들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죠. 그걸 구분하기 위해서 namespace라는 거를 지정을 해줘요. std namespace에 있는 cout 또는 뭐 Standard namespace 안에 있는 cout, 이렇게 하면 두 개가 서로 다른 거죠. 이런 식으로 구분을 하기 위해서 namespace라는 걸 만들어낸 겁니다. 개념을. 그리고 우리는 이 namespace를 이 cout은 iostream에 std라는 namespace로 정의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쓸 때 std라는 namespace 반드시 지정을 해서 거기 안에 있는 cout 사용하겠다 이렇게 알려줘야 되는 거고요. 이 namespace를 여러분이 만들 수도 있습니다. 만드는 건 나중에 좀 같이 해보고요. 자, 지금은 이제 이 namespace라는 거를 사용을 해서 cout을 지목을 해야 되는데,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cout을 사용하고 있는 이 cout이라는 기능이 딱 한 개 있다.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곳에 이 std namespace 안에 있는 cout 딱 한 개 있다. 그럼 이거 굳이 이거 할 필요 있나요? 세상에 철수가 하나면 굳이 우리가 그 철수를 김철수 이렇게 안 불러도 철수야 하면 알아듣겠죠. 그런 경우에는 우리가 못생긴 요거를 좀 떼버리고 싶잖아요. 자, 그래서 요거를 생략하겠습니다. 요거를 생략하시려면 자, 앞으로 namespace를 std 요거는 생략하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using namespace std 하면 std namespace는 생략 가능해도 이 컴파일러가 알아서 사용하는 쪽 앞에 namespace 요거를 붙여줍니다. 그럼 이제 요거를 지워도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자, 붙여놓은 거예요. 똑같이 출력이 되죠. 자, 그래서 가장 이제 큰 차이점은 요거 출력 방식. 자, 그러면 출력도 바뀌었으니까 입력도 따로 있겠죠? 자, 우리가 이렇게 C 언어에서는 이렇게 입력을 했죠. 숫자 입력. 그래서 여기다 넣었죠. 자, 근데 역시 C++에서는 cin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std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데 우리가 using namespace를 통해서 생략을 했기 때문에 없어도 돼요. 원래는 있어야 돼요. 자, 그래서 얘를 요 A에다가 저장을 하고 싶다 라고 하시면 A 하시고 화살표를 이쪽으로 줍니다.
자, 그러면 요 A를 이제 출력을 해볼게요. 자, 일단 요거 지우고요. scanf는 지울게요. 자, 그럼 요거 입력을 지금 요구를 하죠. 입력한 게 그대로 출력이 되는데 역시 여기서도 여러분들이 서식 문자 사용할 필요가 없죠. 자, 제가 방금 숫자를 입력했는데 문자를 입력을 해도 들어가요, 일단. 그죠? 물론 영어로 나오겠죠. 왜? 여기가 int 변수니까. 그러니까 요 내부적으로 cin이나 cout이 좀 더 똑똑하게 일을 한다 이거예요. 개발자가 할 일이 좀 줄어든 거죠. 그리고 화살표는 요걸 이제 stream이라고 하는데, 자, 보시면은 데이터가 움직이는 방향이 있어요. 그죠? 그리고 만약에 데이터가 자, 예를 들어서 자, 간단하게 stream이라는 용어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stream이라는 용어를 많이 쓰거든요. 자, 그럼 stream이라는 거는 그냥 이렇게 통로예요. 통로. 통로. 어떤 통로다? 데이터 통로예요. 데이터가 이동하는 통로인데 당연히 방향성을 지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 stream을 어디에다 갖다 대느냐에 따라서 자, 이 stream은 우리 프로그램과 stream 그리고 자, 여기에 우리 프로그램과 데이터 간의 어떤 그 흐름을 얘로 갖다 대면은 데이터를 우리가 어디로 넣고 빼고 할지를 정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 프로그램에 있는 데이터가 어디로 요 모니터 화면으로 나오면 요거를 뭐 이제 output stream 뭐 이렇게 불러요. 표준 입출력, 자, 표준 출력, 표준 output stream, 표준 stream이라고 합니다. 보통 표준이라고 하면은 우리 키보드로 입력이 들은 게 이제 입력, 표준 입력이고요. 이 모니터로 그 데이터가 나오는 게 표준 출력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를 뭐 표준 입출력에 갖다 대면 표준 stream이 되는 거고, 이거를 자, 여기 뭐 모니터나 키보드 이러면 이제 표준 입출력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이 stream을 어디에 갖다 대면 파일에다 갖다 대면 파일 stream 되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거를 뭐 또 stream을 어디다 댈 수 있지?
뭐 이런 식으로 파일이나 아니면 뭐 모니터, 자, 이런 데이터를 뭐 프린터기 있잖아요. 프린터기. 실제 우리 프린터 기계가 있잖아요. 그죠? 프린터 기계에다가 이 stream을 갖다 대면은 우리 프로그램과 프린터기 간의 데이터 흐름을 이 stream이라는 걸로 넣고 뺏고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 그걸 통칭해서 어떤 두 기종 간의 데이터를 왔다 갔다 하게 하는 통로 라는 개념으로 stream을 쓰고요. stream이라고 용어를 많이 쓰고요. 자, 지금 이게 cin과 cout이 표준 입출력이에요. 그리고 그럼 여기에 우리가 이제 stream을 갖다 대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요거에 이제 stream, 이 화살표가 stream이라고 보시면 되고 방향이 있죠. 그래서 cin은 말 그대로 표준 입력이죠. 키보드로부터 들어온 데이터가 우리 프로그램 안으로 들어온다라고 해서 프로그램 안쪽, 우리 변수 쪽으로 화살표가 진행이 되는 거고, cout은 모니터, 표준 출력, 모니터 쪽으로 나간다 해서 이 우리 A에 있는 변수 값이 이쪽 화살표 방향으로 나가죠. cout 쪽으로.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게 헷갈리실 수 있거든요. 처음에는 화살표 방향을. 근데 입력 쪽에서 우리 프로그램 안으로 들어온다. 화살표 방향이죠. 실제로 여기서 입력을 하면 우리 프로그램으로 들어오는 거잖아요. 이게 그죠? 표준 이 키보드로 입력한 값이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 요거는 우리가 입력한 값, 우리가 우리 프로그램이 가지고 있는 값을 모니터를 통해서 출력을 해주는 거죠. 그러니까 출력적으로 나간다 라고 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뭐 stream이라는 용어랑 요거 구분하는 거 좀 얘기해 보려고 드린 말씀이고, 자, 일단 요거를 여기까지만 진행을 하고 잠깐 쉬었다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